최근에 나온 신작 아토믹 하트. 소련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리하고 발전한 세계관을 가진 게임인데요. 오늘은 아토믹 하트를 플레이를 해보고 후기를 남겨보고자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Crystal, get off my case already.
아토믹 하트를 처음 플레이할 때는 정말 좋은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거리에서 로봇이 행진을 하는 발전된 기술을 보여주는 점이 좋았고, 매니아들에게 인기가 많다는 쌍둥이 로봇들도 실제로 보니까 모델링이 괜찮아서 상당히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됐습니다. 다만 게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로봇들이 인간들에게 반란을 일으키는데 로봇과의 전투들이 생각보다 단조롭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무기의 개조와 제작도 있었고 기술도 있었지만 생각보다 별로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무엇보다 전투할 때 두 마리 아니면 세 마리만 있어도 구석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막고만 있어야 된다는 게 너무 불합리하더라고요. 또 로봇들의 공격이 제 강공격보다 판정이 더 좋아서 공격을 하더라도 로봇의 공격이 먼저 들어와서 카운터하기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또 죽으면 저장도 이상한 시점부터 되어서 지나간 부분은 다시 해야 한다는 점도 불호였습니다. 또 퍼즐 요소 또한 힌트가 너무 부족해서 좀 애먹었는데요. 황당한 곳에 힌트가 있는 것도 있어서 개인적으로 이런 퍼즐 게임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 진입장벽이 좀 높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I see. So the stuff they're saying
나오기 전에 꽤나 기대받았던 작품이었던 아토믹 하트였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할인할 때 구매하면 좋은 게임이지만 정가를 주고 사기엔 좀 아깝다는 느낌이 드는 게임이었습니다. 생각보다는 평범했던 게임이라서 좀 기대 이하였다고 할까요? 좀 그런 느낌이에요. 다음에 다른 후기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